무려 10억 원의 빚을 진 한 여자가 있습니다. 그렇게 떵떵거리더니 꼴 좋다. 한때 잘 나갔던 젊은 여성 CEO가 망하자 사람들은 손가락질을 합니다. 터벅, 터벅, 터벅. 그렇게 그녀는 파리의 센느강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문득 정신을 차리죠. 이대로 더 있다간 정말로 뛰어내릴지도 모르겠다. 그런데 7년 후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10억 원의 빚을 다 갚은 것도 모자라 토종 한국인이 파리에서 연매출 5천억 원의 CEO가 된 것이죠. 이 초밥 하나로요. 대체 그녀에겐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그녀의 놀라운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브랜더루시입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10억 원의 빚이 주어졌다라고 하면 어떨 것 같으세요? 저라면은 사실 도망가고 싶을 것 같아요. 아, 내가 이걸 어떻게 다 갚지? 파산 신청하고 뭔가 포기를 할 것 같은데요. 제가 생각할 때 성공하는 사람들은 뭔가 뛰어난 사람들이 아니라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일어서는 사람들 같아요. 캘리최는 유럽에서 성공한 한국인이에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아, 외국에서 자랐구나. 그러니까 뭔가 영어도 잘하고 외국어도 잘하고 돈이 많았나 보네. 이렇게 생각을 하잖아요. 그런데 사실 캘리최는 어떻게 보면 우리의 보통보다 좀 못한 시작을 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중학교 졸업을 앞둔 어느 날 부모님께 불려간 나는 태어나서 처음으로 심한 좌절감을 느껴야 했다. 우리 살림에는 고등학교를 2명 보내기는 힘들 것 같다. 그리고 1명을 보내야 한다면 남자를 보내야 하지 않겠니? 이 말은 곧 집에는 돈이 없고 나는 여자이니 고등학교를 가기 어렵다는 뜻이었다. 충격이었다. 이 말을 들은 캘리최는 어땠을까요? 사실 되게 불합리하다고 생각을 했을 거예요. 불공평하다. 나는 여자라서 안 되는 건가? 근데 캘리최는 내가 돈을 벌어서라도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서울의 한 와이셔츠 공장에 취직을 하게 됩니다. 이 와이셔츠 공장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패션에 관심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일본 유학을 가고 거기에다가 프랑스 유학까지 가게 됩니다. 그렇게 일생일대의 위험한 베팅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마침 프랑스에서 친구가 일을 하고 있대요. 사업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캘리최를 불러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너 잠깐 쉬는 중이라고 했지? 그럼 다음 회사가 정해지기 전까지 나 좀 도와주지 않을래? 그렇게 그녀의 첫 사업이 시작됩니다. 그런데 좋았던 것도 잠시 그녀의 사업은 폭삭 망하게 돼요. 그리고 10억의 빚을 지게 됩니다. 한때 잘 나갔던 그녀가 망하자 사람들은 뒤에서 수군거리기 시작해요. 그렇게 떵떵거리더니 잘 나가는 척하더니 잘 됐다. 결국엔 이렇게 망했구나. 별 볼 일 없네. 문득 거울을 보니까 내가 아닌 거예요. 거기에는 웬 추레한 뭔가 부스스하고 자신감 없는 어두운 얼굴에 누군가가 서 있었어요. 그런데 문득 거울 속에서 엄마의 모습이 보이는 게 아닌가. 곧이어 엄마가 두 팔을 벌리며 날 부르는 목소리가 생생하게 들려오기 시작했다.
자랑스러운 우리 셋째 딸, 엄마한테 와봐. 어릴 적 엄마는 자주 그렇게 말하며 나를 안아주곤 했다. 엄마는 나를 정말 자랑스러워했다. 이토록 볼품없고 패배의식에 찌든 지금 이 모습을 엄마가 본다면 얼마나 마음 아파할까? 잊지 말자. 나는 어머니의 자부심이다. 그래, 내가 가진 것부터 시작하자. 그녀는 다시 일어서기로 합니다. 나한테는 차도 있고 집도 있어. 이거부터 무언가를 시작해보자. 그렇게 재기의 발판을 마련하고 또 다른 사업 아이템을 구상하기 시작해요. 그녀만의 사업의 기준이 있었어요. 돈이 많이 들지 않을 것, 내가 좋아하는 일일 것, 경기를 타지 않을 것. 캘리최에게 그 아이템은 바로 초밥 도시락이었어요. 그 길로 그녀는 멘토를 찾아 나서게 됩니다. 저 길 끝에 사람들이 쭉 줄을 서 있어요. 저게 뭐지? 가보니까 초밥 식당이었어요. 초밥 가게였어요. 뭐가 이게 얼마나 대단하길래 이렇게 줄을 서서 먹으려고 하는 거야? 그녀도 줄을 섰죠. 그리고 1시간 동안 기다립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초밥을 먹게 돼요. 그런데 와, 예술이다. 내가 이 초밥을 배워야겠다. 그녀는 생각해요. 막 다 먹고 나서 의기양양하게 이제 이 주인, 가게 주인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하루에 손님이 몇 명쯤 오나요? 1,000명쯤 되나요? 물론 1,000명은 많은 사람이지만 저는 이 맛있는 음식을 하루에 10,000명, 10만 명, 1,000만 명이 먹어보게 하고 싶어요. 더 많은 사람이 당신의 음식을 먹고 행복해졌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 초밥을 먹을 때마다 행복함을 느끼니까요. 그런데 거절을 당하게 됩니다. 당연히 실망을 해요. 집에 와서 아무리 생각을 해도 포기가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뭐 그렇게 맛있는 초밥은 꼭 뭔가 이런 동네 작은 가게에서만 되는 거야? 마트에서라고 왜 못해? 이런 생각이 들었던 거죠. 그래서 그녀는 다시 찾아가기로 합니다. 막상 다시 보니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딱 이렇게 한마디 이야기합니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초밥, 그거 나랑 만들어요. 나도 제일 맛있는 초밥 만들 거예요. 그렇게 그의 마음을 겨우 돌렸는데 이번엔 또 다른 큰 산이 나타납니다. 프랑스에서는 이 위생관리 체계가 굉장히 엄격했어요. 그래서 이 관리 체계를 만드는 것이 필요했죠. 그래서 자꾸 그래서라고 하네. <laughs> 그래서 전문가들을 막 찾아 나섰는데 아무도 그녀를 돕지 않겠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돈도 많이 못 준다고 하죠. 빨리 만들어야 된다고 하죠. 그러니까 누가 하겠어요? 다들 무시했어요. 그런데 또 그런데 <laughs> 그녀의 은인인 로즈마리를 만나게 됩니다. 그렇게 여기까지 어느 정도 완성이 됐는데 뭔가 이제 10억의 빚을 지면서 경영에 실패를 했잖아요. 그래서 경영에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이번에는 경영 멘토를 만나기로 합니다. 그게 김승호 회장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좀 황당한 방식으로 그의 마음을 설득하게 됩니다.
나는 프랑스에 사는 40대 초반 여성으로 사업에 한번 실패하여 10억 원이 넘는 빚을 지고 있으며 이제 막 사업가로 재기하기 위해 다시 일어서려는 상황이다. 당신도 나처럼 힘겨운 상황에서 성공한 것으로 알고 있다. 나에게 그 노하우를 알려주었으면 좋겠다. 나는 돈도 없고 가진 게 없으니 대가로 줄 수 있는 건 없지만 대신 나도 성공하면 후배들에게 그 노하우를 공유하겠다. 돈도 못 준다, 뭐 가진 것도 없다 라고 하는데 이게 또 통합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뭔가 도움을 청할 때 좀 미안하다고 생각하잖아요. 이거 민폐 아닐까? 내가 이렇게 이야기해도 들어줄까? 근데 사실은 사람들은 누구나 좀 다른 사람들을 도와주려고 하는 그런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특히나 성공한 사람들일수록 뭔가 이렇게 베풀려고 하는 자기의 그 힘들었던 시절을 생각해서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이렇게 좋은 멘토들을 스승으로 삼아서 그녀는 사업 준비를 마치게 돼요. 그런데 마지막 관문, 바로 이 마트에 입점시키는 일이 남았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그녀는 아주 재미있는 방식으로 마트에 입점시키게 됩니다. 그게 어떤 방법이었을까요? 마트 회장에 대한 정보를 입수했어요. 그리고 생각합니다. 마트의 회장이라면 굉장히 바쁠 거야. 그리고 60대니까 뭔가 화려한 장표보다는 텍스트 위주가 좋겠다. 그래, 워드로 아주 간결하게 핵심만 뽑아서 이야기를 해야지. 그리고 4페이지짜리 제안서를 만들게 됩니다. 이제 회장이 이렇게 딱 앉아있다가 엄청 많이 쌓여있는 이 제안서를 보게 된 거예요. 읽기 싫죠? 그래서 이제 막 보통 막 이렇게 막 책 두께야 막 그러니까 내가 좀 얇은 걸 봐야겠다. 이렇게 4장짜리를 <laughs> 딱 집어들어요. 이게 바로 캘리델리를 탄생시킨 이 캘리 최가 쓴 제안서였어요. 결국 치열하게 미팅까지 마치고 마침내 마트에 입점시키게 됩니다. 반응이 굉장히 뜨거웠어요. 그녀가 2년 동안 이 초밥 도시락 사업을 만들기 위해서 정말 마트 직원보다 마트를 더 많이 오가면서 공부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이 잘 될수록 사람 관리도 좀 중요해지게 된 거예요. 가족 같은 회사. <laughs> 한국에서는 가족 같은 회사를 좀 지양하려는 경향이 있어요. 좋아하지 않죠. 가족 같은 회사. <laughs> 왜냐면 뭔가 이 체계가 가족 같으면 뭔가 불합리한 일들이 많잖아요. 켈리는 이걸 좀 바꾸려고 했어요. 정말로 가족 같은 회사를 만들자. 어느 날 2주 정도 근무한 신입 직원과 이렇게 1대1 면담할 기회가 생겨요. 켈리가 이렇게 물어요. 요즘 좀 어때요? 이렇게 사장님이 물으면, 회장님이 물으면 우리는 네, 좋습니다. 자동반사 이야기하죠. <laughs> 이 직원도 그냥 그렇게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근데 캘리최가 보기에는 뭔가 이 직원이 안 좋은 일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어봅니다. 정말 무슨 일 없어요? 괜찮아요? 그러니까 직원이 사실대로 이야기를 해요. 사실은 오늘 아침에 아이가 열이 좀 많이 났는데 같이 있어주지 못하는 게 좀 미안해서요. 그 말을 들은 캘리최는 뭐라고 했을까요? 아니, 아이가 아픈데 지금 일이 손에 잡히나요? 집에 가서 아이와 함께 있어주는 게 어떻겠어요?
오히려 직원이 당황합니다. 이런 일이 사실 우리는 상상하기가 좀 힘들죠. <laughs> 만약에 그랬으면 저는 회사를 오래 다녔겠죠. <laughs> 많은 직원이 열심히 일하는 이유는 나 자신을 위해서이기도 하지만 가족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이기도 하다. 그런 직원들의 가족을 소중히 여기지 않고 신경 써주지 않는다면 그 직원 또한 회사를 진정으로 위할 수 없다. 진정으로 회사를 위하지 않는 직원들만으로 이루어진 회사는 작은 위기조차 이겨내지 못한다. 따라서 직원의 가족도 곧 내 가족이라는 점을 항상 가슴에 새겨야 한다. 대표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니까 직원들도 당연히 달라요. 누군가가 아프면 자기가 좀 솔선수범해서 그 일을 해주려고 해요. 각각의 그 개인 개인 구성, 무슨 말이지? <laughs> 개인 간의 그런 사정도 잘 알고 가족에 대한 이야기들도 잘 알기 때문에 도와주려고 하는 거죠. 이걸 캘리최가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국 좋은 건 캘리 최도 되게 이걸로 득을 많이 본 것 같아요. 왜냐하면 1년간 가족들과 요트로 세계 여행을 하게 되거든요. 넘실거리는 바다, 막 해맑게 웃는 아이, 행복한 표정의 남편. 사실 이 요트 여행을 하기 전에 캘리최 부부는 굉장히 바빴어요. 회사가 막 커지다 보니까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았던 거죠. 그때 남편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돼? 내가 정말 행복하려고, 우리 가족 행복하라고 이렇게 한 건데 결국 내 가족이 행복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켈리체는 요트 여행을 가기로 결심을 해요. 1년간 대표가 자리를 비운 회사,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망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았어요. 그녀에게 있어서 10억의 빚은 빚이 아니라 성공의 시작이었어요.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내 성공의 크기는 내가 결정한다고 해요. 내가 믿고 내가 생각하는 만큼 성장할 수 있는 거죠. 요즘은 뭐든 빨리 잘하고 싶어해요. 그런데 이렇게 성공한 사람들의 그 앞단에는 다 이런 길고 지루한 실패의 시간들이 있었어요. 왜 나만 안 될까? 왜 나만 실패할까? 사실은 내가 성공을 시작하고 있는 중일지도 몰라요. 걷다가 지치면 쉬어가며 숨도 고르고 급할 때는 전력 질주를 하기도 해야 하는 게 우리네 인생이다. 사람은 누구나 한 번은 넘어진다. 그럴 때는 툭툭 털고 일어서면 된다. 예전에는 이 간단한 이치를 머리로만 알았던 것 같다. 일단 일어서기만 하면 삶은 다시 이어진다는 사실을. 다시 시작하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건 마음가짐임을 깨닫기까지 2년이라는 시간이 걸렸다. 실패하지 않는 것이 가장 큰 실패다.